죽은 사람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수 없듯이 이미 끝난 인연을 붙잡는 것은 당신의 영혼을 스스로 학대하는 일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가장 괴롭히는 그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를 놓지 못해 밤잠을 설치고 눈물로 세월을 보내는 것이 과연 자비일까요? 아니면 지독한 집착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인연이 다했음을 알고도 억지로 그 끈을 붙잡는 행위를 인생에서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은 죄악이라 경고하셨습니다. 우리는 평생 인연을 소중히 여기라고만 배웠지 정작 인연의 유통기한이 끝났을 때 어떻게 작별해야 하는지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 때문에 가슴이 미어지는 통증을 느끼고 있다면 이 영상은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저의 목소리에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당신은 당신을 옥죄던 그 질긴 인연의 밧줄을 스스로 끊어내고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도리를 다하는 것이 선한 길이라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누군가에게 헌신하고 타인의 아픔을 내 일처럼 여기며 가까운 이의 허물을 평생 짊어지고 가는 것을 미덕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문득 뒤를 돌아보니 당신의 손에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고맙다는 말 한마디 대신 당연하게 여기는 무심함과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듯한 허무함뿐이지 않았습니까? 상대는 이미 마음을 닫고 저 멀리 가고 있는데 당신 혼자 그 자리에서 먼지를 뒤집어 쓴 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당신의 오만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상대도 이만큼 해야 한다는 보상 심리가 당신의 삶을 지옥으로 밀어넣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행무상이라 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영원한 것은 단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어제의 다정했던 인연이 오늘의 악연이 될 수 있고 뜨거웠던 사랑이 얼음보다 차갑게 식는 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보고 슬퍼할 수는 있어도 그 낙엽을 다시 나무에 붙이려 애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미 시들어버린 인연이라는 잎사귀를 붙들고 다시 꽃이 피기를 기도하며 스스로를 고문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제 이 지독한 집착이 불러온 현실의 고통이 우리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는지 그 적나라한 진실을 마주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 아픈 진실의 심장부로 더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집착이 불러온 현실의 고통이 우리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는지 그 적나라한 진실을 마주해 보려 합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가장 괴롭히는 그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를 놓지 못해 밤잠을 설치고 눈물로 세월을 보내는 것이 과연 자비일까요? 아니면 지독한 집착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인연이 다했음을 알고도 억지로 그 끈을 붙잡는 행위를 인생에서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은 죄악이라 경고하셨습니다. 우리는 평생 인연을 소중히 여기라고만 배웠지 정작 인연의 유통기한이 끝났을 때 어떻게 작별해야 하는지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 때문에 가슴이 미어지는 통증을 느끼고 있다면 이 영상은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저의 목소리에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당신은 당신을 옥죄던 그 질긴 인연의 밧줄을 스스로 끊어내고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도리를 다하는 것이 선한 길이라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누군가에게 헌신하고 타인의 아픔을 내 일처럼 여기며 가까운 이의 허물을 평생 짊어지고 가는 것을 미덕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문득 뒤를 돌아보니 당신의 손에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고맙다는 말 한마디 대신 당연하게 여기는 무심함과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듯한 허무함뿐이지 않았습니까? 상대는 이미 마음을 닫고 저 멀리 가고 있는데 당신 혼자 그 자리에서 먼지를 뒤집어 쓴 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당신의 오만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상대도 이만큼 해야 한다는 보상 심리가 당신의 삶을 지옥으로 밀어넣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행무상이라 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영원한 것은 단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어제의 다정했던 인연이 오늘의 악연이 될 수 있고 뜨거웠던 사랑이 얼음보다 차갑게 식는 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보고 슬퍼할 수는 있어도 그 낙엽을 다시 나무에 붙이려 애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미 시들어버린 인연이라는 잎사귀를 붙들고 다시 꽃이 피기를 기도하며 스스로를 고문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제 이 지독한 집착이 불러온 현실의 고통이 우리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는지 그 적나라한 진실을 마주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 아픈 진실의 심장부로 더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부처님께서 왜 인연의 끝을 붙잡는 것을 죄악이라 하셨는지, 그리고 그 지독한 집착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무엇인지 이제 가장 깊은 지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차례입니다. 옛 인도에 키사 고탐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금쪽 같은 자식을 잃고 미친 듯이 마을을 돌아다니며 아이를 살릴 약을 구걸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그녀에게 한 가지 숙제를 내주셨습니다. 한 번도 사람이 죽어나간 적이 없는 집을 찾아가 겨자씨 한 줌을 얻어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인은 온 마을을 뒤졌지만 단 한 집도 찾지 못했습니다. 어느 집은 할아버지가, 어느 집은 아버지가, 또 어느 집은 어린 자식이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겨우 깨달음을 얻은 여인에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으며 태어난 것은 반드시 사라진다는 진리를 말입니다. 이 일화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은 인연의 유한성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식이 영원히 나의 아이일 것이라 믿고 배우자가 영원히 내 편일 것이라 믿으며 친구가 평생 같은 자리에 있을 것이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인연은 각자의 궤도를 그리며 흘러가는 별들과 같습니다. 잠시 같은 하늘에서 빛나며 온기를 나누었을 뿐 때가 되면 각자의 길로 멀어지는 것이 우주의 섭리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고통은 그 사람이 변해서가 아니라 변하는 것이 당연한 세상에서 변하지 않기를 바랐던 당신의 무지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인연이 다했다는 것은 상대방이 나빠서도 아니고 당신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그저 그 인연이 이번 생에서 당신에게 줄 수 있는 에너지를 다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내 것이라는 생각, 즉 아집이 모든 괴로움의 뿌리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내 자식, 내 남편, 내 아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 세상에 내 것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 있습니까? 잠시 인연의 끈으로 연결되어 한 지붕 아래 살고 밥을 나누어 먹었을 뿐 그 영혼의 주인은 오직 그 사람 자신일 뿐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감독도 아니면서 상대방의 대사를 수정하려 하고 무대 위에서 내려가려는 배우를 억지로 붙들어 세우려 합니다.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가 당신의 곁을 떠나 그만의 길을 가도록 놓아주어야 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울컥하신다면 당신은 이미 깨달음의 문턱에 서 계신 겁니다. 이제 가장 깊은 곳의 진실을 마주할 차례입니다. 우주의 모든 존재는 원인과 조건이 결합하여 생겨납니다. 강물 위에 떠 있는 거품은 바람이 불고 물결이 치는 조건이 맞으면 생겨나지만 조건이 바뀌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인연 또한 이와 같습니다. 서로의 마음이 맞던 시절에는 아름다운 꽃이었지만 이제 그 조건이 다 사라졌다면 인연이 흩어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그 흩어진 마음을 붙잡고 다시 예전처럼 되라고 울부짖는 것이 얼마나 헛된 일입니까? 과거의 기억을 들춰보며 그때는 좋았는데 하며 과거에 머무는 것은 당신의 현재를 시궁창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텅 비어 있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 아니라 무엇이든 채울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그 지독한 인연을 비워내야만 그 자리에 새로운 지혜와 평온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손바닥에 독이 든 사탕을 꽉 쥐고 있으면서 왜 나에게는 맛있는 과일을 주지 않느냐고 하늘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손바닥을 펼쳐 그 독이 든 사탕을 먼저 버려야 합니다. 인연을 놓아준다는 것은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당신의 남은 생을 깨끗하고 맑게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옥죄고 있는 그 한 사람의 이름을 당신의 우주에서 지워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천지개벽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이론적인 분석을 넘어 당신의 구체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인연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정리할 것인지 실천의 단계로 넘어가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이론적인 분석을 넘어 당신의 구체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인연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정리할 것인지 실천의 단계로 넘어가 보려 합니다. 평생을 바쳐 지켜온 가정이 있고 정성을 다해 키워낸 자식이 있으며 삶의 궤적을 함께 그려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토록 가슴 한구석은 시리고 공허한 것입니까? 젊은 날에 당신은 모든 것을 내어주면 그 자리에 사랑과 존경이 차오를 것이라 믿었습니다. 내가 희생하면 가정이 평안하고 내가 참아내면 관계가 유지될 것이라 생각하며 당신의 이름은 지운 채 누군가의 부모로 누군가의 배우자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당신에게 돌아온 것은 무엇입니까? 명절이 지나고 난 뒤에 고요한 거실에서 느껴지는 그 지독한 쓸쓸함은 단순히 혼자 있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쏟아부은 정성이 무시당했다는 느낌과 이제는 더 이상 누구에게도 필요하지 않은 존재가 된 것 같다는 상실감이 당신을 갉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다 걸려온 자식의 전화 한 통에 온 마음을 다해 대답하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서둘러 끊기는 통화음 뒤에는 차가운 적막만이 남습니다. 그럴 때마다 당신은 서운함을 애써 누르며 내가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 보다 스스로를 다독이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슬픔은 감출 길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연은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얄팍해지고 계산적으로 변해가는 현실에 당신은 아연실색하게 됩니다. 당신이 인연의 끝을 붙잡고 있다는 증거는 바로 당신의 몸이 먼저 말해줍니다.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자려고 누워도 예전에 들었던 서운한 말 한마디가 화살처럼 가슴을 찔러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이 늘어갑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의 원인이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내부의 갈애, 즉 목마른 갈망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과 끝난 인연이 예전처럼 다정하기를 바라는 그 헛된 희망이 당신을 펄펄 끓는 가마솥에 밀어넣고 있는 것입니다. 꽃이 지는 것을 배신이라고 하지 않듯이 사람의 마음이 떠나는 것 또한 그저 흘러가는 현상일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지고 있는 꽃잎을 손으로 붙잡아 억지로 가지에 붙여놓으려 애를 씁니다. 당신을 가장 아프게 하는 것은 떠나간 그 사람이 아닙니다. 이미 떠나버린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아직도 내 곁에 머물러 달라고 애원하는 당신의 나약한 그림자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지독한 고독과 배신감은 사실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이제 남을 위해 사는 삶을 멈추고 오직 당신 자신을 위해 살아가라는 간절한 호소입니다. 상대방의 무심함에 상처받기에는 당신의 인생은 너무나 짧고 귀합니다. 당신이 그토록 소중히 여겼던 인연들이 사실은 당신의 성장을 가로막는 장애물이었다는 사실을 이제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들이 떠나간 빈자리는 쓸쓸함으로 채워야 할 공간이 아니라 비로소 당신의 참모습이 들어설 수 있는 신성한 마당입니다. 우리는 왜 그토록 인연에 집착하며 스스로를 지옥으로 밀어넣었던 것일까요? 이제 우리는 그 아픈 진실의 심장부로 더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고요한 평화를 가슴에 품고 당신의 영혼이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통합되는 마지막 여정을 향해 나아가려 합니다. 눈을 떴을 때 세상은 이전과 똑같은 모습이겠지만 당신의 마음은 이미 전혀 다른 차원의 우주에 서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늘 위와 하늘 아래 오직 나 홀로 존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각자가 그 자체로 이미 완성된 부처이며 스스로 빛을 내는 태양이라는 거대한 선언입니다.
이제 더 이상 타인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거나 누군가의 무심함에 가슴을 부여잡고 울지 마십시오. 당신이 인연을 단호하게 정리한 그 자리에 이제는 당신 자신을 향한 깊은 사랑과 자비의 꽃을 피우십시오. 홀로 당당하게 걷는 무소의 뿔처럼 당신의 남은 생을 오직 당신 영혼의 울림에 따라 살아가십시오. 오늘 이 지혜의 여정이 당신의 무거운 어깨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주었다면 마음성공과 함께 이 길을 천천히 계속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시간에도 함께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인연을 이어주시길 바랍니다. 인연의 무게로 밤잠을 설치는 소중한 분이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을 전해 스스로 설 수 있는 작은 힘을 나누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 가장 먼저 떠오른 한 문장을 댓글로 남겨보십시오. 그 문장은 남을 향한 외침이 아니라 나를 위해 살아가겠다는 당신만의 다짐이자 새로운 출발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인연의 끝에서 비로소 시작되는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밤은 그 누구보다 평온하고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당신 안에 부처와 함께 걷는 그 길에 언제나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